예, 벤츠 C 삼백. 어, 제가 잠깐 운, 운행을 하면서 느끼는 장점은 일단 이 모니터, 예, 중앙에 저렇게 좀 크게 돼 있어서 어, 내비 안드로이드 오토 연동해서 볼 때, 예, 좀 화면을 넓게, 예, 그 시인성이 좋게 볼 수 있는 거, 그리고 계기판하고 앞에 헤드, 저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, 예, 내비, 예, 방향, 어, 똑같이 나오는 거. 그리고 한 가지 단점이 여기 C포트, 예, 이 차도 마찬가지로 C포트 앞에 저기 하나 있는데 그 컵홀더 놓는 자리랑 겹쳐 가지고, 예, 선을 연결했을 때는 컵홀더를, 예, 놓기가 힘들다는 거. 그리고, 어, 시거잭 구멍이 없어요. 예, 여기 중앙에 콘솔 박스에도 없고 콘솔 박스 뒤쪽에도 없고, 어,